예전부터 어, 전해져 오는 말로 말하면은 이게 귀하다고 내지는 기와 그 부의 상징이라고 그래가지고 요것을 노루뿔을 갖다가 상당히 좀 이렇게 귀하게 여기더라고.
네. 안녕하세요. 약초꾼 이현설입니다. 그동안 산속에 살고 계시는 초근목피님의 근황을 여쭈어보신 분들이 많이 계신데 제가 바쁜 일이 있어 찾아뵙지 못하였다가 오늘 초근목피님께서 마을로 부식을 가지러 오셨다 해서 함께 산속 토굴로 가보기로 합니다. 여기 얼음 얼어서 조심해야 되겠네요.
삼월 달에는 여기서부터 그 얼음 녹은 물이 한 오십 미터는 이게 아마 얼어붙어가지고 발 디딜 곳이 없어.
배낭에 짐을 지고 산을 오르는데 날씨가 무척 춥고 바람도 거세게 불어오는군요. 초근목피님과 함께 토굴로 올라가는 길 옆 계곡 쪽에는 얼음이 꽁꽁 얼었고 한 시간 정도 산을 오르다 잠시 쉬어가기로 합니다. 와, 춥네요, 형님.
추워.
추워요.
꽁꽁 얼어. 그래서
아, 그래서 이렇게 옷을 두껍게 입으셨구나.
음. 아니 이것도 그 예, 아는 분이 그 산에 살려면 추우니까 아, 아래 이게 일체형으로 입으면은 좀 낫다 이러더라고. 그 바람이 안 들어가니까 이런 목인데 다. 그래서 이거 누가 한 벌을 보내주셨더라고. 그리고 또
그 도끼 아니에요?
오늘 내려온 곳은 이 도끼가 저번에 그 큰 나무를 패다가 망가졌어. 그래가지고 지금 아주 좋은 도끼인데 요거 하나 또 장만해서 올라가고. 그래서 저 내일 모레부터 뭐 폭설이 내린다는 그러한 그 음, 뉴스가 있어가지고 이번에 아주 오기 전에 올려놔야지.
아, 형님, 그 애제자, 저 광택이는요?
애제자 광태기는 엊그제 그 뭐야 그 백신 삼 차 맞으라고 연락이 와가지고 그 저 음, 그거 맞으러 갔어.
네. 아, 아, 백신 맞으러 간 거예요?
근데 내가 이제 그랬지. 야, 그 저기 저 산에 있는 사람이 뭐 마스크도 필요 없고 여기는 뭐 너고 나고 단둘인데 어, 뭐 백신이 왜 필요하냐 그러니까 어, 꼭 맞아야 된다고 연락이 왔대. 그래서 저 내려가더라고. 그래서 그럼 백신 맞고 너 언제 오냐 그러니까 뭐 백신 맞고 뭐 이 주 돼야 뭐 움직인다며 이렇게 말을 해던데 막 그거 맞는지 모르겠어.
어, 그래요? 어.
응. <laughs> 백신이 뭐 크게 걔, 걔 오면 내가 또 마중 내려와야지 또.
아하. 야, 그거 무거울 텐데.
어휴, 이거 무거워.
아, 천천히 가십시오. 아, 저도 뒤따라 올라갈게요, 형님.
그래 그래.
예.
응.
이것도 한 삼십 킬로미터 넘는가 봐. 어우. 나는 여기는 에, 보통 그 해발이 여기가 한 천삼백, 천백, 천백 정도 되는데 여기는 그 조금 있으면은 막 얼음이 얼어가지고 다 막 허옇게 막 두께가 이 정도야 막.
천백, 예.
그래서 내년 한 사, 오월 달 돼야 이제 그때 이제 이게 뭐야 얼음이 녹는데, 내가 사는 그 심적토굴은 천삼백인데도 응? 아무리 영하 막 이십오 도, 삼십 도 내려가도 얼지를 않아. 난 그, 어, 그래서 어떤 그, 그 물에 대한 그 뭐 신비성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어, 그 물에서 어떤 그 뭐 수기라는 게 있다는 거야.
그 참 희한하죠. 예.
어, 물숫자, 기운기자. 그래가지고 물의 그 수기가 강하다는 말은 한번 하더라고. 아, 마지막 옹달샘에서 샘물을 한 그릇 마시고, 아, 이가 시리네, 이가 시려.
많이 드십시오, 형님. 앞으로 한 두 시간은 올라가야 되는데 마지막 물이잖아요, 이게.
아유, 오늘 짐이 많아서 두 시간 더 걸려. 아, 아유, 최소한 세 시간 걸릴 것 같아. 이것도 지금이니까 먹지, 조금 있으면 다 얼어붙어가지고 못 먹어.
아, 그렇죠.
이것도.
여기 깔딱고개가 제일 힘들죠, 형님.
그러게, 오죽하면은 숨이 여기를 올라가면 깔딱깔딱 넘어갈 듯 해서 깔딱고개겠어, 그래.
아, 여긴 저 짐 없이 가만히 서 있기도 힘든데. 아, 이거. 깔딱고개를 힘겹게 올랐고 한 능선 아래 음지 쪽에 눈이 쌓였군요. 이곳에서 두 시간 이상을 더 산을 올라 근목피님께서 살고 계시는 토굴에 도착합니다.
뭐, 네 시간 걸리지 않았나 이런 생각되는데. 그래도 빨리 온 거야. 이 눈길에 이봐. 어우, 눈이 다 얼어가지고. 아유, 지난번에 왔던 눈이, 어, 여기 이제 음지 쪽은 이제 이렇게 주목나무 그늘에 가려가지고 그늘이 있고.
뭐 그대로 있네요. 그대로 있고. 아, 그래도 여긴 햇빛이 잘 드니까 좋아요. 그거 하나는 좋아.
아, 이게 정남향이야. 정남향이라 그 눈이 와도 이쪽 건물 쪽은 바로바로 녹아. 그래서 참 좋아. 그래서 아, 아이고, 그래.
아, 오늘 하늘이 파랗네.
바람에 다.
토굴에 도착하자마자 초근목피 형님께서 아궁이에 불을 지피고 계시고 굴뚝에 연기가 모락모락 피어납니다. 그동안 추운 날씨에도 겨울에 뗄 땔감을 많이 해놓으셨고 저도 아궁이가 있는 부엌으로 들어가 봅니다.
아니, 예를 들어서 여기는 보통 이제 겨울철 평균 기온이 한 영하 십오 도, 이십 도 이렇단 말이야. 그러면 해가, 어, 올라오려면은 <clears throat> 아홉 시, 열 시나 돼야 된다고. 그럼 그렇게 해가지고 나와서, 어? 이제 밥 해 먹고, 또 설거지하고, 그 다음에 나무 한 두어 짐 해고, 그 다음에 불 떼는데 이제 보통 이게 막 눈 오고 이랬을 때는 또 잘 안 들어가. 그럴 때는 한 네 시간 정도. 응? 그럼 밥 해 먹고 나무하고 불 떼고 그러면 하루 일과야. 끝이야. 여기 그리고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그, 어, 한겨울에는 한시면은 해가 지는데, 어? 해가 지면은 여기는 그때부터 막 한기가 막, 막 그냥 드는 거야. 그래서 불을 때도 앞은 뜨거운데 이 등이 차가워가지고, 어, 말도 못해. 막 등이 차고 앞에도 요, 뭐야, 신발 쪽은 막 타놨다고 녹으려고 그래. 근데 이 발 뒤꿈치로 막 차가워서 못 견디는 거야. 막 그럴 정도인데 뭐. 그러니까는 여기에 사는 그 삶 자체가 거의 뭐 아주 열악하고 극한 상황이야, 여기서는. 응? 그걸 감내하고 그걸 즐거움으로 알고 살아야지. 즐거움으로. 이게 뭐 힘드니 뭐 고통스럽니 뭐 이러면은 아예 뭐 어디 뭐 산중생활 자체를 못하지. 어우, 아무래도 오늘은 너무 추워서 일단은 그 화목난로를 떼야지 안 될 것 같아. 내가 되도록이면은 뭐 떼는 것도 귀찮고 또 뭐 나무도 많이 들어가고 이러니까 이건 또 시간마다 나무를 넣어줘야 돼. 그래서 내가 잘 안 피우려고 그러거든. 이제 손님이 나오면은 이럴 때 피워주고 그러는데 오늘은 추워서 안 되겠어.
아, 오늘은 진짜 피워도 되겠네. 방학이 영하 십 도로 내려간 것 같아요.
아이, 자고 일어나면 여기에 놓았던 물이 다 얼어버린다니까 그래. 말도 못하지 뭐. 그러니까. 아, 라면이 다 됐나? 이게 있잖아.
된 것 같은데 끓는 소리가 나요.
어, 화목난로가 엄청 불이 세기 때문에.
네.
오, 음. 오, 끓는다, 끓어.
네.
야, 이거.
화목난로가 얼마나 불이 세면 라면이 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근데 이 맛이 또 틀릴 것 같아.
네.
음. 여기 이렇게 올라왔는데, 뭐 도저히 여기서는 뭐, 뭐 대접할 만한 게 없어. 이렇게 해서 먹어야 될 방법이 없어.
아, 뭐 산속에서 라면도 진수성찬이죠.
<laughs> 아니, 그래도 여러모로 많이 도와주는데 내가 뭐 대접할 건 없고 이렇게 먹어야 돼. 방법 없어.
산에서 먹는 라면이 제일 맛있어요.
<laughs> 어, 이야, 아니 틀린데? 아니 나는 제가 화목난로에서 이러한 그 가스로 해놓은 것보다는 늦을까 했는데 저것도 열이 엄청나게 세네. 저것도 아, 장난 아니야. 아이고, 저 벗어놓고. 아휴, 밥도 못 먹어.
예.
어떤데 오죽하면은 내가 뭐 보여주식으로 하는 게 아니고 사실상 하루에 밥 두 끼 먹어, 많이 먹어. 두 끼 먹으면은 안 먹어. 그리고 아침에 늦게 일어나고 추우니까 뭐 일찍 못 나가고 저녁에 또
아, 제자 광택이 있으면 새끼 <laughs> 먹어야 되잖아요.
아이 그놈은 꼭 새끼를 챙겨 먹으려고 그러니까. 그러나 음
다음에 올라올 때, 예, 백신 맞고 올라올 때 맛있는 거 좀 많이 잡으러 가세요.
그렇게 해야지. 그런데 저기 저 삼 차 백신 맞았다니까 곧 올라오겠지 뭐. 너 저기 연락 오면 내가 가야 돼. 내려가서 또 걔들 또 데리고 올라와야지. 김치도 없어. 그냥 이렇게 먹어야 돼.
아, 예.
음, 음, 진짜 맛있네. 라면이 안 불었어. 아니 꼬들꼬들해. 어, 희한하네. 근데 화목난로에다가 저번에 그 뭐지 뭐 고구마도 구워보고 했는데 아 맛있어. 타지도 않고 괜찮아. 어 뜨거워. 동생 빨리 먹어. 그만 찍고 빨리 먹어.
아, 예.
아 이거 불어. 모처럼 만에 꼬들꼬들하고 먹어봐. 음.
아, 여기, 여기 뭐, 노루뿔이 있어요. 노루뿔.
<laughs> 그거 뭐 내가 뭐 산에 가다가 뭐 주운 건데 이게 뭐, 뭐 모르겠어.
예.
나는 그
아, 이게 뿔하고 머리하고 다 있구나. 그쵸.
음, 그대로 있는 그대로. 이게 그래서 이제 이미 그 이런 식으로 그대로 이제 그 뭐야 탈골이 다 된 상태에서 그러니까는 다 돼서
예. 근데 뿔만 있는 건 몇 번 맞거든요.
아, 요 위에 뿔만 그것에 떨어져 나간 거야. 떨어져 나간 거고 이렇게 그 머리뼈에 이렇게 붙어 있는 것들은 거의 이제 예, 살아 있을 때에 짐승한테 물렸다든지 사기나 그 외에 다른 뭐 들짐승한테 산짐승한테 물렸다는 것이고 이제 이런 정도면 거의 온전한 상태에서 이게 에, 돼 있는 상태거든. 근데 예전부터 어, 전해져 말로 말하면은 이게 귀하다고 내지는 기와 그 부의 상징이라고 그래가지고 요것을 노루뿔을 갖다가 상당히 좀 이렇게 귀하게 여기더라고.
예.
뭐 일부 사람들은 뭐 그럴지 모르겠지만은 에, 요걸로 해서 어떤 사람은 이 정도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잘 이렇게 그 뭐 해서 가공을 해가지고 어, 목걸이를 만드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이쪽 부분을 잘 절단해서 이게 굉장히 단단해. 단단해가지고 어, 그 도장을 파서 뭐 그게 쓰는 사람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쓰더라고 이걸. 근데 나는 그냥 하나 주워다가 내가 공부하는 책에다 올려놓고 그냥 뭐 감상하는 거야. 특별한 다른 뭐, 어, 사유, 사유는 없고. 근데 그래서는 내가 볼 때 음, 갖다 놓으면은 여기, <laughs> 여기 생활이 좀 어울리지 않을까 그래가지고 갖다 놓은 거야, 이렇게. 음. 근데 이 정도 뿌리면은, 이, 에, 이렇게 그 남아있는 뿌리면 상당히 길어. 그리고 커, 이게.
아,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좀 성체일 때는 상당히 컸던 그러한 그 노루로 보이더라고, 이게. 어, 오늘은 불이 아주 잘 빨려 들어가네, 내가 볼 때는. 그래서 아주 운 좋은 날이야. 그리고 벌써 이게 하늘이 우중충하고 일기예보에 막 폭설이 예고돼 있기 때문에 이거 빨리 내려가야 돼. 동생 너무 늦은 것 같아.
아, 지금 먹구름이 몰려오고 눈이 조금씩 내리는데요, 눈발이.
그럼. 음. 벌써 이 정도면은 오늘 밤에는 내가 볼 때는 한 뭐 폭설이면은 여기는 오십 센티미터야. 오십 센티미터면 거의 뭐 하반신 쪽이란 말이야.
아, 그렇죠.
응? 오는데 안 되지, 빨리.
아, 그렇죠. 일을 좀 더 도와드리고 가야 되는데. 아, 예.
아니야, 뭔 소리야. 저 여기 나머지 일은 어차피 내가 사는 내가 해야 되는 일이고, 동생은 좀 내려가는 것도 큰 일이야.
예. 네.
그게 일이야. 빨리 내려가, 빨리. 어? 안 돼, 늦어.
아, 그럼 며칠 있다, 그 송년회 할 때 올라오겠습니다.
어.
예.
그래, 어차피 그 송년회 할 때 만나고 저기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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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예. 어, 어, 가겠습니다. 예.
왜냐면 여기 눈 쌓이면 못 내려간다고.
아, 예.
어? 잘못하면 여기는 고립된다, 고립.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진짜 빨리 가.
예.
내가 멀리 안 나간다. 어? 어, 뭐, 빨리 가, 빨리.
아, 예. 갈게요. 예.
어, 가, 빨리. 어, 어, 고생했어, 오늘.
예.
어. 추워. 그리고 내일이 영하 이십이 도 여기가. 영하 이십이 도. 모레가 이십칠 도. 아이고. 아, 생각만 해도 끔찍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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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응.